<laughs> 마지막이다. 고생했어요. 어, 이쁘다.
대박.
이거 피규어 best selection.
헐.
퀄리티 미쳤다.
네?
좋아하시길. 와, 인형이야 그냥.
대박이지? 어.
어.
얘도 쇼케이스네. 뒤에 뭐가 너무 많은갑다. 이틀 후에 보자, 대전. 맞아. 지금 시각 새벽 한 시 이십사 분. 날짜를 보세요, 여러분. 십이월 칠일. 이틀 뒤에 저희 결혼식이에요.
너 이제 장난감 다 압수야, 알아?
그러니까 절대 절대 안 줄 거야.
너 이제 아무것도 없어. 너 심심하게 있어야 돼.
아, 뭐 다 치워야 될 것 같아, 거실에.
다 치워야지. 어, 이게 이걸로 다행이야. 이걸로 끝난 게 다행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진짜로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이거 아니고 진짜 더 위험한 거 먹었어 봐.
쉬워.
콩알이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해요. 콩아리.
이거 뭐야 이게?
어? 이거 삼키는 게 말이 돼? 이거를? 너 얼굴만한 거를.
진짜 어떻게 다 했어 이거?
동아리 화동 리허설하러 가자.
아우 떨리네.
어, 나도 나 왜 떨려?
동알. <laughs> 너 서 있어야 돼.
맞아. 혹시 이분이 결혼식 해주시는 거예요?
난 내가 이거 담을래.
네, 짜잔.
누나가 만든 거죠?
어, 어떻게 알고? 그니까요.
선배들이 정민.
가자 유부월드. 갑니다. 신랑 신부 내려갑니다.
딴 사람 되러. 안녕하세요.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제가 원하던 대로 딱 나왔어요.
스위트피에다가.
네. 버텨야
안 가리시는 게 오프숄더 한 상태라서 굳이 안 가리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 그대로 그렇죠. 자, 좋아요. 한 번 더. 그 상태로 소리 나는 느낌으로 좀 더 강하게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만할 때까지 그냥 살짝 이렇게 대고만 있을 거예요. 있게.
지그시. 그렇죠. 한 번 더 마지막. 자, 사랑합니다. 머리 자르시면 그렇죠. 그렇죠. 지금 되면서 자, 우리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자, 눈동자 카메라. 하나, 둘. 자, 한 번 더 빵끝. 네, 얼굴 나와야 되니까. 자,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김승민 군과 신부 이정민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십 년 전에 인사. 어머님께서도 초에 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이 시대 최고의 미남, 한 여자만을 바라봐온 순정남, 멋진 신랑님을 소개합니다. 신부님을 불러보겠습니다. 신부 등장. 들고 계십니다. 네, 손. 아, 이야, 신부님께서 미스코리아처럼 손도 흔들면서 아버님의 손을 잡고 천천히 천천히 동화 속의 공주님처럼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걸어 나오고 계십니다. 신부의 손을 잡고 무대 앞쪽으로 하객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과 신부의 무대 맞절.
함께 맞이하는 열세 번째 겨울날.
그리고 지금은 새로운 시작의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두 사람에게 사랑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콩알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와. <laughs> 와. 신부님의 손에 반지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김성진 하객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짧게 어, 뭐 덕담이랄까 한 말씀만.
마음 여리며 걱정 반 설레임 반으로 결혼식을 준비한 오늘의 주인공 축하하고 또 축하한다. 몇 가지 당부의 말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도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그대와 꽃길만 걷고 싶어라는 가사가 나오거든요. 어, 신랑 신부님께서도 꽃길만 걷는 그런 행복한 결혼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피아노 소리가 따따따따 너를 좋아한다고 입을 맞춘 순간 피아노 소리가 따따따따 너를 아주 가끔 바쁠 때 있겠지만 이렇게 손 잡고 눈 하루 종일 사랑할래 예쁘게 만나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큰절 신랑 신부 꼭 한번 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분께서도 아들, 딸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신랑 신부 인사. 힘차고 멋진 미래를 위하여 신랑 신부 행진!